자, 이번 시간은 이 병오일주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병오의 특성을 알라 그러면은 병화가 뭔지 오화가 뭔지 그 특성을 알아야 되겠죠. 특히 이제 병오는 아래로 다 이렇게 화로 다 이루어졌죠. 화로. 그래서 이 다 이렇게 다 기로 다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기로. 기로. 그러면서 또 양인을 깔고 앉았잖아요. 그래서 병오는 이런 뭐 의리라든지 이런 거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서로 마음이 통해야 되는, 이 기는 마음을 대표하는 거예요. 의리, 뭐 기, 이런 거 막 서로 느낌 이런 걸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자, 그러면 병오의 특성을 알아보려고 그러면은요, 여기 보면은 먼저 병화가 뜻하는 거, 뭐 병화는 화기 때문에 이 기를 대표하는, 특히 기의 대표적인 거죠. 이 병화가 하늘의 태양을 나타내죠. 그래서 이런 병화를 이런 정신의 본질로 봅니다. 정신의 본질. 우리가 양기, 양기 그러잖아요. 양기, 양기 할 때 병화가 정신의 본질을 대표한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인식하고 할 때 이런 마음이라든지 느낌, 인식 이런 걸 대표하는 것이 이 병화라는 거예요. 병화. 또 화기 때문에 영상 전달을 대표한다는 거. 을목은 문자 전달을 대표하고 병화는 영상 전달을 대표한다는 거. 또 이 하늘의 태양이기 때문에 명성이라든지 이런 정보 소식 이런 걸 나타내요. 명성. 병화는 하늘의 태양이기 때문에 명예란 인기. 그래서 병일주들은 이런 명예 인기 그런 것이 제가 다른 일주보다 매우 강합니다. 또 우리가 TV를 켜면은 뭐 뉴스가 나오고 많은 소식들을 우리가 알려주잖아요. 그래서 병화는 정보 소식을 또 대표하기도 한다는 거. TV, 빛, 재화 이런 것들 다 병화의 특성이라는 거예요. 또 병화는 이런 인공지능이나 로봇 이런 것다 많이 관련되다는 거예요. 우리 지금 앞으로의 시대는 이런 이제 기의 시대입니다. 기. 기는 이게 수와 화를 이렇게 이제 기로 본단 말이에요. 기. 그래서 이런 뭐죠? 이런 반도체라든지 인공지능, 뭐 로봇, 그지? 뭐 그런 거 다 자율주행 다 이런 기와 관련된다 봅니다. 그래서 이런 수와 화의 관계, 이런 것들은 인공지능, 로봇과 아주 밀접하다는 거. 요 병화기 때문에 인공지능, 로봇 이런 것도 많이 관련된다는 거요. 자, 그렇게 가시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오화를 보면, 오화는, 자, 이 동물을 보면 말을 나타내죠, 말. 또 시간으로 보면은 11시에서 1시잖아요. 가장 태양이 가장 뜨거울 때죠. 그래서 양 중에 양, 또 양의 끝물이라는 게 이제 음으로 내려갈 일만 남았다는 거예요. 양 중에 양. 또 말은 그냥 종횡무진하게 막 활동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오화는 너무 에너지가 넘치기 때문에 이게 통제가 안 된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오화를 통제를 하려 그러면은 수화만 통제한다는 거예요. 우리 수화기제, 수화기제 그러잖아요. 그래서 요 해수와 자수하고만 기본적으로 소통을 합니다. 자, 이 오화는, 오화도 화기 때문에 이런 기를 대표하죠. 그럼 이 기는 기로서 잡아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수에 요 수를 기로 본단 말이에요. 이 수도 이렇게 기를 봅니다. 수의 음양을 보면은 화는 양이고 수는 음이 되겠죠. 그래서 이 오화를 통제하려면 해수와 자수만 서로 이게 교류한다는 거, 소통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 오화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경운을 하거나 화해를 할 때 꼭 이 해수라는 이 글자를 많이 활용합니다. 그래야 이 오화에 막 왕한 활발한 기운, 또 요런 막 자기도 통제가 안 되는 그런 기운을 눌러주는 게 해입니다. 특히 수 중에서 해가 이 오화를 잠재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요 오화는 해자와 소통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또 오는 무기가 되기도 한다는 거지. 또 색채, 화기 때문에 광고, 이 화 자체가 아름답게 하는 거잖아요. 색채라니까. 그래서 오화 있는 사람들이 이게 광고업에 그런 게 아주 능합니다. 그런 또 디자인을 한다든지 그런 쪽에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는 게 이 오화라는 거. 또 오화는 이 공문, 이 공직의 상이 있다는 거. 의외로 이 병월주들이 공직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 내가 급제 양인을 깔고 앉아 어떻게 공직에 근무하냐 할 수 있지만, 이 오화라의 본질이 좌우선에 남북의 중심축에 딱 앉아있거든. 한낮에 앉아있는 겁니다. 이게 이 오화는 또 공명정대함을 대표하거든요. 그래서 이 오화인 사람들 의외로 공직에 근무하는 사람들 많다. 이게 막 이것저것 막 남 사기치거나 거짓말하거나 그런 걸 못 본다는 거야. 오화는 한낮이잖아. 한낮이기 때문에 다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도 맑고 깨끗하고, 그래서 남이 이렇게 뭐 사기치거나 남이 이상한 말 하거나 그런 거 보질 않아요. 용납을 못해요. 그러면 한번 그 틀어지면은 막 바로 단칼에 치는 게 이 오화입니다. 이 오화. 그래서 병월주 의외로 공직, 공문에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 또 이 화는 건강 문제를 보면 화가 막 열기가 팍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막 고혈압이라든지 고지혈, 고혈당, 그런 또 건강 문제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너무 화가 왕성하기 때문에. 자, 그럼 이런 병화와 오화가 알면은 그 다음에 이제 병오일주의 특성을 우리가 한번 보자고요. 자, 병화한테 일정당중 그래서 일정당중 태양이 한가운데 딱 떴다는, 한가운데 떴다는 게 올바르게 태양이 한가운데 뜸, 이 찬란하고 투명함을 나타낸다는 거지. 자, 그래서 일정당중 태양이 한가운데 딱 이렇게 대낮에 우리가 11시부터 1시 사이에 태양이 딱 떠 있으면 온 세상을 이렇게 활발 비추고 있는 그런 상이라는 거지. 자, 그래서 병오일주한테 일정당중이라는 지를 붙여놔요. 또 하나는 마찬가지야. 여일중천. 태양이 어떻게? 태양이 하늘에 딱 가운데 가운데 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정당중, 여일중천, 이 말은 매우 발전한 전성기라는 그 말은 우리가 낮 11시부터 1시 사이에 태양이 딱 떠 있다는 거는 가장 활발한 시기고 가장 활동하는 그런 시기잖아. 자, 그래서 매우 발전하여 일단 전성기를 대표하는 게 그지? 이 병오일주라는 거예요. 병오일주. 자, 그래서 11시에서 1시 사이에 태양이 한거 찬란투명하다라고. 그래서 이런 전성기를 대표한다는 거. 또 이 병오는 또 이 맹찰추, 그래서 맹찰추, 지극히 미세한 것까지 살펴본다는 거예요. 지극히 미세한 것까지. 맹찰추. 그 말은 왜 병오는, 의외로 여러분들이 병오일주를 많이 접해보면 어때요? 막 사람과의 다툼이 많고, 이렇게 다혈질 사람들이 많고, 또 사람들과 타협이 잘 안 되는 분들이 의외로 많죠. 병오일주가. 왜 그런지 하면은, 이 맹찰추가 맹찰추. 이 병오니까, 한낮에 11시부터 1시니까 자기 눈에 다 보인다는 거지. 막 밝으니까 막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잘 보이니까 남 이렇게 지적질 한다는 거지. 지적질. 그러니까 막 이렇게 다툼이 생긴다는 거지. 그 남이 나한테 이상한 소리 하거나 남이 나를 뭐 사기치는 모습이 보이냐 그러면 막 단칼에 막, 그지? 딱 치버리는 거. 그게 이제 맹찰촉이 지극히 미세한 것까지 살펴본다는 거지. 그래서 병월주들이 굉장히 까탈스럽습니다. 이렇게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C라는 사람, 일거수일투족 있잖아요. 사소한 것까지 다 이렇게 살펴본다는 거지. 왜? 한낮에 태양이 떴기 때문에 다 보인다는 거지. 그래서 맹찰초, 이게 지극히 미세한 것까지 살핀다. 원래 병오가 그런 게 좀 늠름할 것 같는데 안 그렇습니다. 의외로 이게 굉장히 좀 지적질 잘하고 세심하게 살펴봅니다. 그래서 병오한테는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거. 또 병오는 심신상인, 마음에서 마음으로 서로 뜻이 통한다는 거예요. 심신상인. 이 말은 병오일주들이 내가 연애를 하거나 데이트를 할 때 이 병오일주 돈으로 유혹하거나 그런 걸 유혹하면 절대 안 됩니다. 병오하고 데이트하는 그 사람 마음을 얻어야 마음. 그 병오는 아래로 다 이게 이렇게 다 기로 이루어졌잖아. 기. 다 이렇게 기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마음을 얻어야 그 사람, 그 병오를 얻지, 뭐 재물로 돈으로 그런 거 하면 절대로 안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서로 마음이 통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게 병오라는 거. 또 병오는 밑에 양인을 깔고 앉았잖아. 그래서 이런 기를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이거는 병오는 임자일주도 비슷해. 임자 똑같은 이미 요 자 양인을 깔고 앉았잖아. 그 임자도 다 이런 기를 나타내거든요. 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마음이 통하는 걸 중요시하고 이런 기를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의리를 중요시하고. 자, 그래서 심신상인, 마음에서 마음으로 뜻 통해야만, 그지? 이 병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는. 그래서 이런 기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그지? 서로 뜻이 통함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게 병오입니다. 또 이 병오의 장점은 일포이홍, 그래서 일포이홍. 단숨에 유명해진다. 그래서 병오일주는 이 그야말로 한낮에 이 태양이 딱 떴잖아요. 딱 떴잖아. 그래서 병오일주는 때를 만나면, 물을 만나면 한 번에 유명해지는 게 있습니다. 단번에 그냥 탑을 찍는다든지, 단번에 내가 유명이 된다든지. 아마 여러분 중에 병오일주가 있다고 하면 혹시 명리 공부를 하신 분들은 좀 때를 기다리십시오. 한 번 때를 만나면 단숨에 그냥 유명인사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올 겁니다. 그 기회 올 때까지 훈련하고 공부하면서 그 내공을 키워야 됩니다. 반드시 병오한테는 기회가 온다. 일포 1호. 단숨에 유명해진다는 거, 이름을 낳을 수 있는 그런 내재적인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왜? 태양이 한가운데 떠 있잖아요. 병오일주. 자, 그 다음에 재가 능간 그래. 재가 능간. 이 말은 관에서 이게 관에 있을 때는 이 관의 말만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병오일주들은 공직에 있거나 그럴 때는 막 이런 얘기 안 한다는 거지. 딱 직장에 관련된 그런 얘기만 탁탁 한다는 겁니다. 올바른, 그야말로 공명정대하게 일을 처리하려고 한다는 거지. 병오일주들은. 자, 병오일주. 그래서 병오일 때 정대강명 그랬잖아요. 정대강명. 떳떳하고 정당하게 일을 처리하려고 그러는데. 그러면서 자기 주장이 아주 강하다는 거지. 그래서 병오일주들이 의외로 공직에 가면은 탐관을 안 하고 뇌물을 안 받고 올바르게 일을 처리하는 성향이 매우 강합니다. 왜? 한날이기 때문에 다 보인다는 거야. 보이기 때문에 자기가 이게 남의 돈 받고 뇌물 받는 그런 걸 못 한다는 겁니다. 병오 자체는. 그러니까 남 지적질 잘한다는 거지. 본인이 떳떳하기 때문에 남 지적질 하는 겁니다.
자, 혹시 여러분 주변에 병오일주를 만나면은 이 병오의 마음을 알면은, 병오의 요 마음을 알면은 병오일주라면 이해를 할 것입니다. 병오가 막 잘 다투고 막 잘 시비를 잘 걸고 그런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그러나 이 본 마음을, 병오의 마음을 알면은 이게 이해될 거예요. 이게 병오의 마음은 공명정대함을 추구한다는 거야. 예, 그리고 한낮이기 때문에 잘 보인다는 겁니다. 또 이 병오는 이게 태양이 이제 중천에 떴잖아요. 그러면 이제 병오는 신시가 되고 유시가 되면 어떻습니까? 이게 병오가 이제 이 태양이 지잖아요. 그럼 이때부터 이제 신시가 되면 굉장히 이제 몸이 좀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이 병오들은 기본적으로 체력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다. 빨리 저녁이 되면 빨리 집에 가서 쉬는 게 아주 좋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병오는 이런 특성이 있고요. 그러면 병오일주를 놓고서 자, 병오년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를 그걸 한번 봅시다. 그래서 병오일주가, 그래서 이 병오가 병오년을 만나면 어때요? 병오일주가 똑같이 이렇게 복음을 받잖아요. 자, 이렇게 복음을 받죠. 복음인데 이게 화복음입니다. 화복음. 또 우화, 이게 말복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복음의 본질은 두 가지 하나입니다. 내가 뭐가 이렇게 보충하는 기회, 그걸 많이 봅니다. 보충, 보충. 아니면은 이게 많으면 이게 나가는 그런 또 성향이 있습니다. 이 오화가 두 개니까. 자, 그래서 남녀 연애 문제에 있어서, 남자, 여자 똑같습니다. 남녀 연애 문제에 있어서 병오일주가 병오를 보면은 내 배우자 궁이 또 유년에 또 배우자 궁을 받잖아. 그럼 이게 이제 보검이잖아요. 보검이면은 기본적으로 내가 기존에 내 남편이 있다 하면은 남편과의 사이가 조금 불편해지거나 더욱더 심하면은 요 병오일주가 주변 상황이 안 좋으면은 남편으로 인해서 내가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거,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내 애인이 있다고 하면은 아주 깊게 사귀는 남자친구가 있다 하면은 이게 복음이기 때문에 이때는 아주 병오년은 조심조심 해야 된다는 거. 감정적으로 일을 처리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병오가 또 병오를 받기 때문에 내 배우자 궁이 밖으로 도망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남녀 모두 연애 문제에 있어서는 그 배우자에 대해서 굉장히 감정적으로 일을 처리하면 안 되고 항상 이성적으로 냉철하게 무조건 참고 참아야 된다는 거. 그래야 이 병오년을 슬기롭게 잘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내 결혼 안 했고, 결혼을 안 하고, 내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없어. 결혼도 안 하고 남자친구, 여자친구도 없어. 그러면 이 병오년에 이 복음이 왔잖아. 그러면 이때는 우리가 보충하는 기회가 되거든. 보충, 보완하는 기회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병오일주는 복음이 왔기 때문에 남자친구가 없는 여자분 남자친구가 생기거나 결혼 안 한 사람은 결혼을 한다든지 그런 또 좋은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그래서 요 병오일 양면성이 매우 강하다. 이게 있는 사람은 심하면은 서로 감정 컨트롤 안 하면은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남의 여러 문제에서 매우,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또 양인이 화가 왔기 때문에 욱할 수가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일을 처리할 수 있어요. 그 감정을 죽이고 죽이고 이성적으로 처리해야 된다라고. 자, 직장 문제를 보면 어떨까? 직장 다닌 사람도. 직장 다닌 사람도 내가 이렇게 복음이 왔죠. 병오가 병오를 본 거예요. 그럼 이 화가 활활 타오르잖아요. 그러면 직장 다닌 사람도 기본적으로 막 이게 억눌리고 참고 이런 걸, 그지? 눌러야 된다는 거. 병오가 병오 받던 건 다 비견급으로 이루어졌잖아. 그러면 막 행동하는 그런 습관이다. 막 그래서 바로 사직서를 바로 쓴다든지 막, 그지? 그런 것에 대해서 매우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병오일주는 직장 다닌 사람도 감정적으로 절대로 일 처리하지 말고 병오년에는 내가 죽었다 생각하고 그냥 참고 인내하고 참고 인내해야만이 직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성기 문제 그런 거는 도외시하고 어떻게 살아남느냐에 신경을 쓰라는 겁니다. 이 병오년에. 사업한 사람도 어떨까요? 사업한 사람도 이렇게 비견급이 아주 왕성해지는 거잖아요. 이 비견급이 아주 완성하면은 비견급 어때요? 또 내 돈을 빼앗아가는 막 그런 상을 보잖아요. 그래서 다 비견급을 받기 때문에 이런 또 투기성이나 투자의 또 심리가 크게 나. 그래서 막 주변 사람 돈을 빌려서 막 크게 부동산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돈을 빌려서 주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코인을 한다든지 그런 거 절대로 삼가해야 할 한 해가 병오일주입니다. 그래서 병오일주는 이때 직장 다니는 사람과 사업하는 사람은 그냥 무조건 이렇게 보수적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참고 인내해야 됩니다. 특히 사업한 사람은 내 돈이 겁재한테 빼앗기지 않도록 이 겁재가 힘이 아주 세짐을 나타냅니다. 절대로 사업을 광범위해서 안 된다라고. 기존에 특히 사업이 잘 돼가고 있는 사람들은 더더욱, 그지? 병오년에 그 수익 큰 많은 돈을 또 다른 곳에 투자하는 거 그런 것은 절대로 삼가해야 할 그런 한 해라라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병오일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 자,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